어, 자꾸 일어났어. 아이고, 엉덩방아. 또 일어나봐, 알렉스. 응? 자꾸. 우리 알렉스. 아이고, 이쁘라. 이쁘, 이쁘라. 또 자꾸 일어날 수 있어? 스텔라가 먼저 점프해서 올라갔네. 우리 알렉스도 할 수 있어. 예쁜 두상이에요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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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화이팅! 잘한다. 오, 왕. 대굴대굴. 대굴대굴. 응. 대굴대굴, 대굴. 응. 무슨 색이야? 갈색. 또 앞으로 도전해 볼 거야? 어. 오, 오, 이불 잡고. 이불 잡고. <laughs> 음, 음, 음. 알렉스, 이거 두 개 부딪히면 소리가 나는 거 알아? 탱, 탱 해보세요. 자, 해보세요. 크레용 두 개 부딪혀보세요. <laughs> 좋아, 좋아. 응, 여기 있잖아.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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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 잊어버렸죠?